아니, 쟤는 안 먹어. 머털이 안녕. <laughs> 왔어. 아저씨 왔어. 소시지 주러 왔어, 소시지. 밥 있는데 오늘은 너? 아저씨 똥도 치웠네.
이거. 이거.
머털아.
이거.
맛있지? 야.
이거.
으쌰. 걔는 안 와.
자.
으쌰.
이거.
머털아. 물은 있냐, 물? 어? 물도 없는 것 같은데 너? 응? 어? 으쌰. 없어, 이제 다 먹었어. 없어요, 없어, 없어.
안 와?
쟤 안 와.
안 와? 여기 준다.
쟤 밥그릇 해줘야겠다. 자, 네가 다 먹어라. 네 친구는 안 먹는데. <laughs> 아. 갈게, 아저씨 갈게. 안녕.